안녕하세요. 둥이사랑 다육입니다. 이제 요거를 보여, 보여, 또 보여드리려고요. 파필라린스. 이거를 이제 엄마네서 있을 때 거기서 심심하다고 또 제가 사온 거잖아요. 사왔는데 가지가 이렇게 하나가 떨어진 거예요. 꺾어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가지를 그 화단에다가 이렇게 심었어요. 화단에다 심었는데 여기는 새 자구가 이렇게 전부 나왔잖아요. 꽃 지고 나서 꽃대 지 잘라주니까 새 자구가 나왔는데 이 원 잎은 이렇게 연두색으로 그냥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그 땅에다 심은 거는 이 잎장이 누렇게 변했어요. 저렇게 변하고 요 새 자구가 이거보다 훨씬 크고 짱짱하고, 그래서 이것도 땅에다 심어 놓으니까 좋더라고요. 그거 이제 잘 크면 가을이나 딴 화분에다가 옮기려고요. 근데 여기도 이 뒷모습이 비기 싫으네. 이 나무도 앞, 앞이 있고 뒤가 있다 그러더니 이 앞모습 이쁘죠. 앞이 있고 뒤가 있다 그러더니 진짜 이거 비, 비기 싫으네. 그냥은 몰라서 이렇게 영상으로 제가 지금 봐가 보니까 그게 보이네요. 이제 먼저 그 홍포도 앞뒤 있어서 사람 뒤통수 마냥 그렇더니 그래서 웃었는데, 그렇게 하고 애니언 펌프, 이건 뭐냐, 에, 에오니언 퍼프, 에오니언 펌프 이것도 되게 나무 참 이쁘죠. 이 사각 화분에 비록 이 화분은 싼 거지만 이거 어디 거 아니라 해도 다 아시잖아요. 근데 엄청 이쁘죠. 저 참 이뻐요 이거. 근데 사왔을 때 잎장 뒤에 까뭇까뭇 이렇게 수시로 거는 것 같다 이제 이런 얘기를 제가 했었잖아요. 이렇게 보면은 여기 까만 거 보이죠. 근데 이제 이게 뭔가 병인가 이제 이런 소리 했는데 병이라 그러는 사람 아니다 괜찮다 원래 그렇게 있는 거다 하신 분 있는데, 이제 지금 이거 이거를 보니, 보니까 이렇게 하엽졌잖아요. 하엽져서 지 쏟아지니까 그 까만 게 없는 거예요. 이제 알고 보니까 이 저기 까라솔 마냥 이 잎장끼리 서로가 여기 닿으면 지 몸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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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닿으면 여기서 상처가 나는 거예요. 이렇게 사람으로 말하면 멍든 거지, 멍드는 거. 지금은 그거 많이 떨어지고 없어요. 하엽이 졌으니까 많이 없어졌는데 지금 이 잎으로 여기가 이렇게 잘 다니까 이렇게 까만 거, 요게 요게 병인 줄 알았더니 병이 아니라는 거를 인제 알았어요. 오늘 내려와서 이거 봐가며. 근데 이것도 참 이쁘죠? 이것도 누구네 화분이라고 안 해도 다 아시잖아 이거. 근데 어이, 어이 너무 이쁜가? 이거 싸게 주고 산 건데 너무 이쁘네. 이거 뭔가 네 개에 오천 원, 네 개에 오천 원 준 거거든요 요게. 근데 그 집에서 어, 오백 원짜리 많이 파는 집인데 오백 원짜리는 사월 달로 딱 끝낸다 그러더라고. 사월 달로. 이것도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하기 전에 한번 사와가지고 보여드렸죠. 근데 그 까만 거 이렇게 부닥드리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. 잎장끼리. 걔 다 떨어지고 나니까 아 그게 왜 그랬다는 걸 알았고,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? 요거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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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자구 나와서 이렇게 이거 이쁘죠? 엄청 귀엽죠? 그래서 이거 띄어서 딴 데도 안 심고 그냥 요대로 둘라고요. 언제까지 이쁠지는 몰라나. 그래서 요거 이게 무슨 정자나무 같아. 옛날에는 시골 동네 이렇게 입구 들어가면 그 입구에 정자나무 있었잖아요. 그러면 단오날에 동네 젊은 아저씨들하고 청년이 그네를 매. 그네를 매면 그냥 애들 맨날 거기 와서 사는 거지. 그네 타느라고. 그런 나무 같아요. 그렇게 하고 이 렉스, 아유 물 다 빠지고 꽃 여적 안 펴주고 들꽃같이 하나하나 하나인데 잔잔한 꽃이 이렇게 합치면 붉은색이 피지 않아주, 붉은색이 펴주지 않을까 이렇게 붉은색을 조금 비치죠. 풀어, 풀었었는데 그랬는데 여적 이렇게 꽃을 못 피고 있어요. 이렇게 자세히 보면 깍지발, 깍지벌레 마냥 이렇게 하얀 게 잎장에 붙었죠. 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 내려와 가지고 엄마네서 와가지고 이거 벌레 이거 생긴 건가 보다 그랬더니 여기서 이게 가루 떨어지는 거였어요. 여기서 그렇게 하고 몽블라, 이 몽블라가 화상 입어가지고 이 잎장이 이렇게 됐잖아요. 물컹물컹 화상 입고 나서 시커멓게 화상 입고 나서 물컹물컹 떨어져서 이게 그냥 또 어, 무름병이로 변했려나 보다 그랬더니 아니에요. 무름병이로 안 가고 이렇게 살아주네요. 근데 이 화분하고는 안 맞아요. 이 화분은. 그래도 그냥 심어준 거지 이거. 근데 몽블라가 죽지 않고 이제 소생을 하셨고, 또 이제 무서운 건 이거 얘. 얘는 세상에 어쩌면 해도 해도 너무해요. 얘. 얘를 이 이거 황홀한 연꽃하고 그때 이 유박비료도 같이 줘가며 물도 같이 줘가며 같이 지켜보자고 제가 그랬잖아요. 근데 황홀한 연꽃은 이렇게 잎장이 많이 커지고 이뻐졌어요. 근데 이것도 지금 조금 물 달라고 했는데 지금 문을 못 열어놔서, 문을 못 열어, 열어놓고 있으면은 물을 줘도 되는데 물을 못 열어놓으면 그냥 웃자람이로 팍 가는 거예요. 그냥 햇볕보다도 통풍이 최고잖아요. 근데 얘는 얘는 왜 이래 이렇게 문열이요? 예? 진짜 문열이네 얘. 얘, 얘 있으나 <laughs> 있으나 마난데 이런 소리 들어가지고 얘가 화딱 지나가지고 커지면 좋은 거고, 뭐 안 가도 또 데리고 내가 있어야 되는 건데 어쩌면 이렇게 문열이요. 이거 물 진짜 오래됐는데요. 잎장이 작아져서 그래나 쨍쨍해요. 쨍쨍해. 어떻게 보면 또 야자수 나무도 같네 또. 근데 이거는 멀대 같지 않아요. 남이 볼 때는 멀대지만 저는 그래도 이쁘네요 이게. 그래서 요거를 보여드리는 거고, 또 우주목 그때 요 잎장 위에서 물을 꽉 줬잖아요. 여기 여기서 꽉 준 거잖아요. 그랬는데 아무 이상 없어요. 이렇게 주고서는 이제 바람으로 풍풍 이런 데 고인 데는 지가 이렇게 바람으로 풀어냈죠. 여긴데 이상은 없는데 주인을 잘못 만났어 얘가. 지금 주인 잘, 잘 만났으면 옷을 화려하게 입고 있을 텐데, 다른 분들 보면 그냥 물이 들어서 참 이쁘잖아요. 노란색도 나오고 주황색도 나오고 막 이랬는데 우리는, 우리는 그냥 푸른 옷밖에 몰라. 푸른 옷. 우리 애들은. 그래도 또 여기 쟤들 헬리아 창 이게 또 물을 먹고 싶어서 흐느르른 했는데 이 수분이 다 이렇게 빠졌거든요. 이렇게 이런 때 물 줘도 되는데 문을 못 열어놔서 물을 못 주는 거예요. 문을 열어놓으면 저는 주거든요. 물을. 이 문을 못 열어놓으니까 물을 못 줄 거예요. 다음에 와서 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. 이거 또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보여드려요. 이거는. 오메, 이게 물